1990년대 미드 열풍을 주도했던 극이 엑스 파일 시리즈이다. 초자연적인 현상을 믿으며 영감에 의한 수사를 하는 FBI 요원 멀더 데이비드 듀코브니, 이성적인 판단 하에 과학적인 분석을 고집하는 지적인 요원 스컬리 질리안 앤더슨, 성격이 상반된 두 사람이 의기투합해서 FBI 요원의 의문의 실종 사건을 파헤쳐가는 미스테리 스릴러였다. 1993년 9월 10일부터 2002년 5월 19일까지 방송됐던 미드 엑스 파일은 2000년대 들어서 블록버스터 대형 화면으로 각색됐다. 수사관 멀더에게 사건 해결을 위한 고급 비밀을 제공해주는 정체불명의 정보원이 바로 깊은 목구멍이다. 존 그리삼 원작 소설을 극화한 것이 펠리칸 브리프. 미모의 법대생, 행정부의 부도덕성을 고발하던 대법원 판사의 폭사와 이 사건 배후를 파헤치던 뉴 올리안즈 법대 교수마저 자동차 폭파 사고로 죽음을 당한다. 이런 사건을 눈앞에서 목격을 하고 큰 충격에 빠진다. 일련의 피살 사건 배후에는 음흉한 정치적 음모가 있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간파한다. 워싱턴 헤럴드 기자 덴젤 워싱턴과 함께 사건 배후를 풀어나간다. 후반 장면, 다비 줄리아 로버츠가 정원에서 TV를 보고 있을 때 방송 사회자가 그랜섬 덴젤 워싱턴에게 의혹 사건의 해결에 결정적 제보를 해준 여인이 당신이 여러 인물을 조합해서 창조해낸 인물 아닌가, 깊은 목구멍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듯이 다비라는 여인도 존재하지 않는 사람 아닙니까? 라고 질문을 던진다. 대사에서 인용되고 있는 깊은 목구멍은 1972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워싱턴 포스트 신문 기자에게 닉슨 대통령 진영이 상대당인 민주당 대통령 선거 본부에 도청을 하고 있다는 1급 정보를 제공한다. 제보를 받고 사건 전말을 폭로해 닉슨 대통령은 미국 역사상 최초로 재임 중 퇴진하는 최초의 대통령이라는 불명예를 지게 된다. 미국 정치계에 있어 케네디 대통령에 대한 전말과 닉슨을 물러나게 하는데 결정적 제보를 한 깊은 목구멍, 그 실체는 누구인가가 아직도 명확히 밝혀지지 않고 있다. 이런 이유 때문에 깊은 목구멍은 지금도 1급 정보를 제공해주는 정체 불명의 인물로 거론되고 있는 대상이다. 펠리칸 브리프를 공개한 알란 제이 파쿨라 감독, 로버트 레드포드와 더스틴 호프만을 기용해 닉슨 대통령의 사임을 몰고 왔던 워싱턴 포스트 두 명의 민환 기자 활약상을 다룬 모두가 대통령의 사람들을 공개한 바 있다. 당시 사건 전말을 참고적으로 설명하자면 닉슨 대통령 재선위원회 위원장인 존 미첼 재무위원장 모리스 스컨즈 등 닉슨의 핵심 참모들이 뉴욕의 상징인 포토맥 강 기슭에 위치했던 U자형 워터게이트 고층 빌딩에 선거대책 본부를 설치한다. 빌딩 6층에는 경쟁당인 민주당 전국위원회 본부가 위치하고 있었다. 대통령 선거 열기가 점차 가열될 즈음인 6월 17일 토요일 5명의 남자가 빌딩 침입죄로 체포된다. 이들은 다수의 필름, 워키토키, 도청기 등을 소지하고 있었다. 처음에는 단순한 절도 사건으로 유야무야될 이 사건은 워싱턴 포스트의 밥 우드워드와 칼 번스타인이 정치적 의혹이 있음을 감지하고 사건 전말을 추적하게 된다. 마침내 공화당이 민주당 선거 사무소를 의도적으로 도청을 해왔다는 엄청난 사실을 밝혀낸다. 닉슨의 도덕적 이미지에 결정타를 날렸고 여론의 질타를 받은 그는 마침내 1974년 9월 9일 대통령직에서 사임한다. 세계 정치 사상 최대의 추악한 스캔들로 기록되고 있는 워터게이트 사건의 시발은 결국 정체불명의 제보자인 깊은 목구멍 역할이 지대했음은 불문가지. 펠리칸 브리프에서는 로젠버그 대법관과 젠슨 대법관의 암살 배후를 파헤치는데 결정적 자료 역할을 한 것이 펠리칸 브리프였다. 매스컴에 보도한 그랜섬에게 방송사회자는 혹시 워터게이트 사건처럼 존재하지 않는 제보자를 신문기자인 그랜섬이 꾸민 것은 아니냐는 의미로 질문을 던진 것이다. 최근 정치사에서 영원한 미스테리로 남을 뻔한 깊은 목소리의 주인공은 마크 펠트 전 미 연방수사국 FBI 부국장이라는 뉴스가 2005년 6월 5일 밝혀졌다. 한편 제라드 다미아노 감독의 목구멍 깊숙이는 목 안 후두부 안에 클리토리스가 있다는 여성의 성적 기행을 다룬 성인 영화다. 데일리 영화음악에서 제공하는 심리 영화 읽기 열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종료된 뒤 구독 꾹 눌러주실 거죠. 좀 더 알찬 영화 음악과 영화 관련 잡학 정보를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